제일 간단한 거죠. 눈 안에 있는 연부 조직을 없애주면 되겠죠. 근데 피부는 얇은데 그 경막, 주머니 안에 있는 지방만 좀 볼록한 경우에는 그 지방만 조금 제거를 해주면은 볼록한 느낌이 덜하거든요. 그런 간단한 경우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연부 조직 자체가 다 두꺼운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피부도 당연히 좀 제거를 해야 되지만은 그 알륜 근육도 제거를 좀 하고, 알륜 근육 아래에 있는 지방도 제거를 하고, 그 다음에 경막 안에 있는 지방도 좀 제거를 해줘야 가벼운 느낌이 나거든요. 그러니까 볼륨이 이렇게 두꺼운 거예요. 그러니까 볼륨을 조금 얇게 해주는 거죠. 근데 너무 자르기에는 이 눈썹과 속눈썹 사이 거리가 너무 좁아. 그런 경우에는 뭐 이마 거상을 한다든지 여기 공간을 좀 확보하고 그 다음에 연부 조직을 제거하는 수술이 두 가지가 들어가겠죠. 그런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어머니들, 아버님들 수술할 때 처짐이 많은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 물론 이마 거상을 하고 뭐 쌍꺼풀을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너무 처짐이 많고 연부 조직이 두꺼워. 그런데 또 여기 공간은 어느 정도 있다면은 눈썹화 거상을 하고 두꺼운 조직, 그 다음에 근육 이런 것들을 일부분 제거하고 그 다음에 또 처져 있는 쌍꺼풀의 피부를 제거해서 두 군데서 이렇게 동시에 수술을 해야지 너무 두툼한 느낌도 없고 좀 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될 수 있습니다.